여러분의 지갑을 지키기위한 현명한 게임구매 프로젝트 지갑수비대. 어느새 2023년이 밝았습니다. 모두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도 즐거운 게임 라이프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자, 최근 3년간은 여러 이슈로 인해서 대부분의 게임들이 출시를 미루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이제 슬슬 미뤄뒀던 게임들이 하나씩 출시 일정을 발표하고 있어서 모아봤습니다. 참고로 한국어 지원 게임 중에서 개인적으로 기대하는 게임들 위주로 모아본 거니까 뭐 빠진 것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럼 1분기부터 볼까요? 자, 1분기입니다. 1월 12일 한국과 일본의 선발매 예정인 원피스 오디세이입니다. 오다 작가가 너무 잘 만들어진 것 같다고 극찬을 했다고 하는데 전형적인 JRPG 방식의 턴제 전투가 있습니다. 뭐 기존 원피스 팬들에게는 좋은 작품이 될 것 같네요. 다음은 파이어 엠블렘 인게이지입니다. 1월 20일 발매 예정인데 닌텐도 스위치 게임 중에서는 가장 인기가 좋았던 작품 중에 하나죠.
1000年の間眠っていたのですか？
자, 다음은 1월 25일 출시 예정인데요. 스퀘어 에닉스에서 파판 시리즈가 아닌 새로운 오픈 월드 게임을 출시하는군요. 포스포큰입니다. 마법과 파쿠르를 적절히 활용해야 되는 액션 RPG라고 하네요. 자, 1월의 마지막 1월 28일 SF 서바이벌 호러 게임인 데드 스페이스가 리메이크돼서 돌아옵니다. 보다 뛰어난 그래픽과 사운드로 원작의 스릴 넘치는 경험을 극대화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전 공포게임 못하니까 민지코에게 리뷰를 기대해보겠습니다. 자, 2월입니다. 2월은 스폰지밥과 함께 시작하는군요. 2월 1일 스폰지밥 네모바지 코믹 쉐이크가 출시 예정입니다. 소원을 이뤄주는 인어의 눈물이 스폰지밥과 뚱이의 손에 들어오게 되면서 벌어지는 아주 재미있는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다양한 의상과 100여 개가 넘는 OST가 준비되어 있다고 하네요. 윙가르디움 레비오사. 자, 개인적으로 엄청 기대 중인 해리포터 세계관의 신작 호그와트 레거시가 2월 11일 발매 예정입니다. 사실 해리포터 게임은 꽤나 여러 개가 출시되었었는데 대부분 해리를 주인공으로 한 어드벤처 게임이었죠. 이번엔 플레이어가 직접 캐릭터를 만들고 마법 세계를 여행할 수 있는 모양입니다. 자, 제가 몬스터헌터를 매우 사랑한다는 것을 라이브를 보는 구독자분들이라면 대부분 아실 겁니다. 이번에 비슷한 냄새를 풍기는 게임이 출시되었는데요. 2월 17일 출시 예정인 와일드하츠입니다. 자연과 융합된 거대한 짐승을 사냥하는 게임인데 약간 모노노케 히메도 생각나네요. 이 시리즈의 출시를 언급하지 않으면 안 되겠죠. 특유의 개그와 재미로 많은 팬들을 보유하고 있는 용과같이유신 극이 한국어 발매 예정입니다. 2월 22일 콩콩절에 출시 예정인데 1860년대 도쿄를 무대로 호쾌한 전투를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같은 날 라이자의아틀리에3 종극의 연금술사와 비밀의 열쇠도 출시 예정인데요. 참 아름다운 캐릭터들이 많이 등장하죠. <laughs> 기대해봅니다.
자, 다음은 Son of the Forest입니다. 2월 23일 출시 예정인데요. 더 포레스트의 후속작이라고 해야 할 것 같은데 더 무섭고 더 어려워진 듯합니다. 뭐 멀티가 가능하다고 하니까 요것도 한번 기대해봄직합니다. 이어서 2월 24일 블러드볼도 발매 예정이군요. 이전 시리즈까지는 한글을 지원하지 않아서 국내 팬이 그리 많지는 않았습니다만 이거 정말 재미있는 게임입니다. 개인적으로 엄청 기다렸어요. 자, 2월의 마지막 옥토패스 트래블러2도 2월 24일 발매 예정입니다. 2월달은 할 게 진짜 많네요. 특유의 도트와 3D CG를 섞은 그래픽은 정말 예술이었죠. 전세계 300만 장 이상 판매한 믿고 즐길 수 있는 턴제 RPG 게임입니다. 자, 3월이라 쓰고 1분기 마지막이라고 이해하는 시기입니다. 1쿼터 출시라고 했는데 뭐 정확한 날짜 없으면 대충 이쯤이겠죠. 3월 2일 더 데이 비포가 출시 예정입니다. 전염병으로 아포칼립스 세계가 되어버린 미국을 배경으로 하는 open world MMORPG인데요. 일단 영상만 봤을 땐 데이즈곤이 생각나네요. 자, 3월 3일은 인왕을 만든 제작진이 준비한 와룡 폴른 다이너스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무려 삼국지판 소울라이크인데요. 도대체 스토리가 어떻게 진행될지 감도 안 잡힙니다만 일단 뭐 좋아하는 장르니까요. 기대는 되네요.
I will not rest until the enemy has fallen!
3월 17일은 스타워즈 제다이 서바이버도 출시를 예고했습니다. 사실 스타워즈 시리즈는 거의 뭐 매년 나오는 것 같아요. 거의 대부분 좋은 성적은 거두지 못했지만 이번엔 3인칭 액션 어드벤처입니다. 뭐 소울라이크라는 태그도 달고 나온 거 보니까 액션성을 좀 강조한 것 같은데 일단 IP가 워낙 짱짱하니까 넣어봤습니다. 자, 레일로드 앤 카타콤스도 1분기 출시 준비 중인데요. 기차를 타고 돌아다니는 다키스트 던전이라고 설명해야 될까요? roguelike deck building 게임입니다. 분위기는 다키스트 던전인데 진행은 약간 슬더스 같기도 하고 암튼 제가 roguelike 장르를 좋아해서 넣어봤습니다. 자, 다음은 마녀의 샘입니다. 지스타 리뷰에서 한번 짧게 언급했었죠. 개발일지에서도 23년도 봄쯤에 출시를 예고했는데요. 뭐 개발사의 첫 PC와 콘솔 게임인 만큼 여러 부분에서 다듬는 중이라고 합니다. 자, 1분기 마지막은 반지의제왕 골룸입니다. 요것도 출시일이 좀 미묘한데요. 일단 1분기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프로도가 아닌 골룸의 시점에서 마이 프레셔스를 쫓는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자, 2분기부터는 아무래도 좀 일정이 모호한 게 많은데요. 그래도 확실하게 출시 일정에 나온 게임들도 더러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 4월 26일 출시 예정인 애프터 이미지입니다. 2D 메트로베니아 장르의 게임인데요. 보통 이런 장르는 분위기가 매우 어두운 경우가 많은데 꽤나 밝고 아름다운 artwork로 무장했습니다. 자, 5월은 하나만 보면 되죠. 5월 12일 젤다의전설 티어스 오브 더 킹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야숨을 즐겁게 하셨다면 이 게임도 기대해봄직하죠.
자, 6월에도 하나가 있습니다. 6월 2일 스트리트파이터6가 출시 예정인데요. 기존의 배틀 모드는 당연히 포함되어 있고 싱글 스토리 모드가 상당히 강화된 듯합니다. 그리고 월드 투어로 멀티 대전 모드와 함께 게임센터라는 것이 있어서 캡콤의 명작 아케이드 게임들도 체험할 수 있다고 하는데 지금까지의 시리즈보다는 볼거리, 놀거리가 많이 추가된 듯하네요. 자, 다음은 플래닛 오브 라나입니다. 일단 2쿼터 출시 예정으로 잡혀있는데 매우 아름다운 artwork 때문에 개인적으로 기대하고 있는 게임입니다. 횡스크롤 어드벤처 장르로 다양한 퍼즐 요소가 숨겨져 있어서 제법 재미있어 보입니다. 자, 셀프로스도 2쿼터 출시 예정인데요. 슬라브족 아이슬란드의 민담을 배경으로 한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마법 지팡이를 들고 바다와 호수를 여행하는 게임인데 고전 민담을 배경으로 하다 보니 약간 몽환적인 느낌의 그래픽이 돋보이네요. 일단 전투도 있다고 하는데 요것도 한번 기대해봄직합니다. 벌써 절반이군요. 3분기입니다. 먼저 하우스플리퍼2가 3분기 출시 예정입니다. 민지코가 아주 좋아하겠네요. 과거에는 집을 청소하고 꾸미는 것만 가능했다면 이제는 집을 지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뭐 그래픽도 많이 좋아진 듯한데 샌드박스 모드도 지원한다고 하니 일단 찐 목록에 넣어놨습니다. 자, 다음은 파이어러츠 다이너스티입니다. 사실 해적 배경의 게임 중에 성공한 사례를 본 적이 없기는 해요. 애초에 배만 타고 다니면서 싸우는 게임이 성공한 사례가 몇 개 없습니다. 뭐 시 오브 시브즈, 대항해 시대, 월드 오브 워십 정도려나요? 암튼 뭐 멀티플레이를 통해서 친구들과 근거지를 세우고 해적질하는 게임입니다. 뭐 잘 나오면은 꽤나 재미있을 것 같아서 넣어봅니다. 23년 출시 예정 게임들이 대부분 싸우고 여행하는 것만 보여서 좀 아쉬웠는데 3분기에 하나 예정되어 있네요. 더 랜처입니다. 농장 경영 게임은 늘 꾸준한 수요가 있었죠. 맨땅 헤딩하듯 목장을 세우고 농사를 지어서 판매하는 게임인데 온라인 멀티를 지원합니다. 이건 매우 고무적이네요. 자, 벌써 4분기입니다. 워낙 출시 미정 또는 23년 중에 발매하겠다고만 밝힌 게임들이 많아서 4분기에 좀 모아서 소개해봅니다. 일단 온라인에서 많이들 소개가 되었죠. 다크앤다커입니다. 던전 배경의 배틀그라운드라고 소개하면 좀 직관적으로 이해가 될까요? 최대 3인까지 파티를 꾸려서 어두운 던전을 탐험하며 플레이어들과 싸우고 보물을 찾아 귀환하는 것이 목적인 게임입니다. 얼리 액세스는 4월이지만 정식 출시는 4분기여서 뭐 4분기 한번 넣어봤습니다. 최근에 영화가 개봉했죠. 아바타 프론티어 오브 판도라가 2023년 내 출시 예정입니다. 이건 아마도 24년도로 미뤄질 수도 있겠다 싶은데 흥행을 생각하면 빨리 나오는 게 낫지 않을까 싶네요.
자, 한국 게임 중에서도 몇 개 있습니다. 붉은 사막도 23년 내에 출시 예정인데요. 사실 영상만 보고서도 엄청 기대 중이에요. 아직 상세한 내용은 홈페이지에 기재된 게 전부지만 뭐 공개된 정보만으로도 두근두근한 부분이 있습니다.
Only those who lived through the hunger, cold, and dangers of
자, 마지막으로 얼마 전 지스타에서 굉장히 많은 인기를 끌었었죠. 피해 거짓도 23년도 내 출시 예정입니다. 아직은 데모판의 유저 반응이 좀 뜨뜻미지근하긴 한데 뭐 데모니까요. 많이 수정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But I don't have a choice.
자, 2023년 출시 예정인 게임들을 좀 추려봤는데요. 사실 더 많겠죠? 엄청 많을 거예요. 그래도 매월 출시되는 게임들을 미리미리 준비해두면 우리의 지갑 사정도 고려해둘 수 있었으니까요. 올 한해도 늘 즐거운 게임 life가 되시기를 기원하며 지갑수비대도 더더욱 열심히 재미있는 게임, 좋은 게임들 찾아서 업로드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지갑수비대였습니다.